이 한 장의 사진을 보면서 두 줄기 눈물이 흐른다. 무엇을 느끼는가? 대한의 국민은 무엇을 기도하는 것일까? 눈발이 달리고 강한 겨울바람이 온몸을 파고든다. 간절함으로 기도를 한다. 내가 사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대통령을 지켜주셔서 공산화를 막아주세요. 갸날픈 국민은 간절히 영원과 소원으로 기도한다. 누가 이렇게 만들었는가? 누가 대한의 국민들에게 피를 토하는 아픔을 만들고 있는 것이냐? 뼈까지 쑤시는 밤을 새우고 사발면으로 추위를 녹인다. 대한국민의 간절한 소원은 무엇일까? 무엇을 원해서 이러는 것일까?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는 것이다. 내 자녀, 내 후손에게 자유를 주려 하는 것이다. 애국 전사들은 말한다. 나를 짓밟고 죽이고 지나가라. 이 목숨 바쳐 나라가 정상이 된다면 기꺼이 이 한 목숨 바칠 것이다. 대한의 청년들은 대한의 현실을 알았다. 나라를 지키신 어르신들의 노고의 눈시울을 적신다. 고맙습니다. 이젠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청년들은 대한의 현실을 보고 내 나라 내 국가를 지키려고 한다. 대한의 청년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탄핵 반대를 외친다. 내 나라 내 국가, 나의 국가와 국민을 위해 대한의 아들, 딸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외친다. 탄핵 반대, 원천 무효, 자유 대한민국 만세. 대한의 국민은 자발적으로 끝없이 나온다. 이 한 몸이라도 나라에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탄핵 반대, 원천 무효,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 목이 터져라 외친다. 목이 쉬어 피를 토할 것 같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혼신을 다한다. 가슴이 복받쳐 눈물이 흐른다. 자유 대한민국을 외친다. 이 한 몸 바쳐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대한의 경찰들은 현장의 어머니, 아버지, 형, 누나, 동생들을 보호합니다. 마음속에 똑같은 생각을 할 것입니다. 민주노총 집회에서는 동료를 두들겨 패서 사경을 헤매게 했습니다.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울고 있습니다. 질서가 있고 정의가 있고 배려가 있는 현장에 대한의 국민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한의 국민들은 말합니다. 나라가 있어야 우리가 있다. 나의 대한민국을 사랑한다. 후손에게 이 한 몸 바쳐 자유대한민국을 물려줄 것이다. 정상의 나라 자유민주주의 자유대한민국을 지킬 것이다. 멸공을 외치는 자유대한국민들은 척결을 외칩니다. 너희 나라 북으로 가라. 한미동맹 미국을 응원한다. 부정투표를 밝혀내자. 적화시키려는 반정부 세력들을 몰아내자. 터져라 외치는 함성은 대한민국을 뒤덮는다. 한 맺힌 목소리가 하늘과 땅에 울려 퍼진다. 멸공. 자유대한민국 영원하라. 한마음 되자.